네, 오늘은 어, 영생을 사는 인생 오늘 세 번째 말씀인데요. 오늘은 조급함에 관한 말씀을 좀 나눌게요. 표정들이 벌써 안 좋으신 이유가 뭘까요? <laughs> 네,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으실게요. 시작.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어, 지금 우리는 이제 영생을 사는 사람들에 관한 얘기를 지금 나누고 있어요. 그리고 영생을 사는 사람들은 내 삶에 하늘나라를 가져오는 사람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거를 기억을 하시고 오늘 말씀을 나누셔야 돼요. 자, 질문 드려볼게요. 여러분 바쁘시죠? 맨날 바쁘시죠? 아니, 한가하세요? <laughs> 우리 되게 바쁘게 살아요. 그쵸? 네, 이 세상도 너무 바쁘고 우리도 바쁘고 교회도 바빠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세상이 너무 바쁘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많은 게 되게 편리해지지 않았어요? 네, 그 편리해진 거에 가장 큰 역할을 한 게 뭐죠? 스마트폰. 네, 되게 편해졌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에이아이 시대에 살고 있고 모든 게 다 버튼 하나면 되는 이런 시대에 지금 살고 있어요. 굉장히 첨단 시설들을 누리면서 사는 세대가 지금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 우리의 삶은 왠지 더 복잡해진 것 같지 않으세요? 그럼 뭔가 더 시간에 쫓기는 것 같아요. 언제부턴가 이렇게 제가 이 이제 성도분들하고 얘기를 나누다 보면 대화가 항상 그거예요. 바쁘시죠? 아, 얼마나 바쁘세요? 네, 맨날 피곤하시죠? 이런 게 거의 인사가 될 정도로 이상하게 점점 더 바쁘고 점점 더 뭔가 쫓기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 같아요. 하루가 이십사 시간인데 모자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잠을 희생하는 거죠. 그래서 요즘 현대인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잠이 모자라는 거, 그리고 수면 패턴이 나빠진 거, 이런 것들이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되는데, 잠을 희생하는 이유가 뭐예요? 뭔가 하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뭐 일을 하던 뭐 공부를 하던 뭐를 하던 어쨌든 뭐 때문에 잠까지 희생해가면서 되게 열심히 살아요. 근데 얘기를 나눠보면 그렇다고 삶의 만족감을 느끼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너무 열심히 살고 너무 바쁜데 항상 뭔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가져본 적 있으세요?
네, 지금 생각하느라고 지금 되게 바쁘신데 지금. 자, 여러분 이 질문 드려볼게요. 우리는 갖고 있는 게 많을까요? 소유하고 있는 것들이 많다고 생각하세요? 나는 많이 갖고 있어. 자, 한번, 네. 자, 손 들어보세요. 나는 많이 갖고 있어. 아니, 별로 없으시네. <laughs> 많이 갖고 계실 텐데 분명히. 네, 여러분, 우리 생각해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되게 많은 거 갖고 있어요. 굉장히 많은 걸 누리고 살고 있어요, 지금. 자, 그런데도 왜 이렇게 맨날 바쁘고 피곤하고 뭔가 이렇게 모자라는 것 같은 느낌을 계속 가질까? 오늘 여러분, 우리는 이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생을 살고 있잖아요. 자, 그런 우리는 코앞에 놓인 일시적인 시간을 사는 게 아니고 영원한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거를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영생을 사는 사람들은 그래서 이 조급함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생각을 좀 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조급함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영생을 사는 사람들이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굉장히 큰 방해가 됩니다. 자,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믿음 생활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정리되지 않은 산만한 삶이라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 삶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의 삶은 계속 정리하면서 정돈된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을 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저기 여자분들은 아실 텐데 냉장고를 딱 열었는데 냉장고에 뭐가 잔뜩 들어가 있는데 그러면 저 안쪽에 있는 거 보여요? 안쪽에 있는 거 모르죠. 지금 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안쪽에 뭐가 있는지 몰라요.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겉에 있는 것만 먹고 나중에 보면 안쪽에 막 썩어서 버리고 이런 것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뭔가를 정리하지 않으면 내 삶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보지를 못하게 돼요. 여러분, 정리가 안 된 삶을 살잖아요. 그러면은 사람이 굉장히 조급하고 초조해지는 거 아십니까? 계속 뭔가에 쫓겨요. 뭔가 너무 할 게 많어. 너무 분주해. 그러니까 항상 불안하고 초조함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 우리가 정신이, 우리가 이런 말 잘하잖아요. 아, 나 요즘 너무 정신이 없어. 이런 말 잘하잖아요. 그 정신을 이런 데다 뺏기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삶의 우선순위가 뒤죽박죽이 돼버리기 시작해요. 자, 믿음 생활은 정돈되고 분명한 것이어야 합니다. 알아야 돼요, 정확하게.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내 삶의 우선순위가 뭔지 이걸 정확하게 알아야만 되는 것이 믿음 생활이에요. 자, 그런데 삶이 조급해지기 시작하면 이 믿음 생활 자체가 아주 흐려지게 된다는 거죠. 아주 미적지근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거, 이거는 성격의 문제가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아, 내가 정신이 없는 건 내가 성격이 그래서 그래. 여러분, 아닙니다. 이거는 삶의 방식이 정돈되는 훈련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는 사람들은 삶이 뚜렷이 보일 정도로 정돈하는 삶을 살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조급함이 삶에서 자꾸 생기기 시작하면 사람들은요, 자기 삶에 대해서 굉장히 큰 착각을 하게 돼요. 그 착각이 뭐냐면, 아, 내가 너무 바빠. 아, 내가 너무 할 일이 많어. 막 서두르게 되잖아요. 이걸 잘 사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할 일이 많은 거, 내가 감당해야 될 게 많은 거, 이게 내가 잘 사는 거라고 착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와가지고 여러 가지 봉사를 내가 막 많이 하고 있어. 그러면 그게 내 영성 같아요. 그게 내 믿음 같아요. 여러분, 이거는 착각이에요. 뭔가를 많이 해서 내가 괜찮은 사람인 게 아니거든요. 내가 봉사를 많이 해서 믿음이 좋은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많은 경우에 내가 하는 어떤 일들로 인해서 나를 평가하려고 그래요. 그게 난 줄 알아요. 그래서 자꾸 바쁘게 만들고 일을 만들고 자꾸 일을 벌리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무엇을 하던 빨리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혹시 나도 그렇지 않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이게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예, 근데 시간을 이렇게 하면 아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빨리빨리 해서 시간을 아끼는 게 잘하는 거라고 믿긴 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현실은 뭐냐면 시간을 내가 그렇게 확보하려고 노력을 하는데도 이상하게 여유가 더 없는 거 못 느끼셨어요? 막 빨리빨리 서둘러서 이 일을 빨리빨리 해야 돼. 그러면 그 다음에 내가 쉴 것 같잖아요. 근데 그러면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일이 있어요. 시간이 더 없어요. 자, 근데 여러분, 혹시 이런 건 없으세요? 바쁘니까 뿌듯해. 만족스러워. 혹시 이런 거 느껴본 적 있으세요? 아, 오늘 하루를 아주 알차게 보냈어. 너무 많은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뭔가 내 안에 아, 만족감이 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런 거 한번 경험해 보셔서 생각해 보셔야 돼요. 한가하니까 불안해. 이것도 경험해 보셨어요? 이런 건 저만 경험하는 건가요, 지금? <laughs> 저는 한가하면은 불안했던 적이 꽤 많아요. 맨날 바쁘게 살다가 어느 날 어머 갑자기 너무 한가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한 거예요. 뭔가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이런 거 겪은 적 없으세요? 자, 이게 은근히 우리 삶에 지금 벌써 이렇게 습관처럼 배어버린 걸 수도 있어요. 자, 서두르면 서두를수록 조급함은 더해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더 많은 것을 내가 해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도 점점 심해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결국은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인들의 삶의 패턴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무엇인가를 하지 않으면 불안해지는 거.
그러면 다시 또 초조해져요. 그럼 또 뭔가를 해야 돼. 그러면 또 바빠져. 또 피곤해. 이런 것들이 자꾸 악순환처럼 오면서 문제가 뭐냐면요, 예수님의 삶의 방식과 점점 멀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자, 조급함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이 아니고요, 두려움을 가져옵니다. 여러분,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자녀들이 내 마음대로 안 돼. 겁나죠? <laughs> 남편이 내 마음대로 안 바뀌어. 초조하고 화가 나다가 나중에는 어? 계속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이렇게 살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도 오고요. 이러면 어떡하지? 저러면 어떡하지? 이게 다 어디서 오냐면은 초조함에서 오는 거예요. 조급해지는 거. 왜 빨리 안 되지? 왜 내가 원하는 때에 안 되지? 왜 우리 애들이 내가 원할 때 결혼을 안 하지? 왜 아직까지 결혼 안 하고 저렇게 살고 있지? 왜 아직까지 학교를 졸업을 못 하지? 이런 모든 것들이 결국은 다 조급함에서 오는 거라는 거예요. 자, 항상 시간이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걱정이 되잖아요. 자꾸 마음에 염려가 온다고요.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점점 죄책감도 옵니다. 그 죄책감은 뭐냐면, 아, 뭔가 더 했어야 되는데 못했네. 어제 이 일을 했어야 되는데 못했네. 마음이 불편해요. 그러면 저는 어릴 때 이런 거에 너무 많이 시달렸었어요. 뭘 하, 공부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잠을 자야 되는데 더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저는 어렸을 때 굉장히 어릴 때부터 쫓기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전 이걸 너무 잘 알아요. 항상 쫓기니까 마음이 편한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항상 뭔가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 뭔가를 하고 나면 또 그 다음 거를 해야 되는 생각이 드니까 계속 뭔가 쫓기면서 마음에는 근데 이걸 또 내가 제대 못, 제대로 못하면 어떡하지? 뭐 이런 생각까지 드니까 이런 죄책감이 왔다 갔다 하면서 굉장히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마음이 무거웠던 사람이에요. 하나님 만나고 마음의 치유가 오기 시작하면서 자유함이라는 경험하고 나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점점 제 안에서 없어지기 시작했지만 제 안에 아직도 있어요. 이게 또 언제 나오기 시작했냐면 사역을 시작하니까 그때 그분을 조금 더 돌봤어야 됐나? 그때 연락을 해드렸어야 됐나? 내가 좀 더 챙겼어야 됐나? 이런 생각들 때문에 또 초조해지고 쫓기고 또 염려가 되고 또 죄책감이 오는 이런 일들이 다시 반복이 되기 시작한 적도 있었어요. 지금도 솔직히 없다고는 제가 얘기할 수 없습니다. 자, 머릿속은 항상 내가 해내야 되는 어떤 일들 때문에 꽉 차 있어요. 그리고 그 일들 때문에 계속 이런 무게와 중압감을 느끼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어디 갑니까?
자리를 잡을 수가 없어요, 내 안에. 그래서 이것이 문제가 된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조급함의 가장 큰 문제는 사랑하는 능력이 현저히 줄어든다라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사랑하는 것에는 조급함이 함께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려면 인내해야 되는데요. 기다려줘야 되는데요. 봐줘야 되는데요. 근데 조급한데 이걸 어떻게 합니까? 조급하면요, 다른 사람들의 부족함을 견디지 못합니다. 조급하면 다른 사람들이 성장하는 것을 기다려주지 못해요. 조급하면 쉽게 판단해요. 그리고 쉽게 오해하고 쉽게 비난하게 돼요. 여러분, 이거는 제 생각에는 경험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마음이 조급해가지고 잘못 판단해가지고 관계가 틀어지는 경우들이 있고, 내가 오해를 해가지고 화를 내는 경우들도 있어요. 발이 급한 사람이 잘못 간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발이 급한 사람이 잘못 간다라는 거예요. 가지 말아야 될 길로 간다라는 거예요. 실수하고 죄를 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마음이 급한 사람들에 관한 얘기거든요. 그래서 내가 조급해지기 시작하면 한마디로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내 마음이 조급하면 내 자녀들이 변화하는 시간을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어요. 내가 조급하면 내 남편이 믿음으로 성장하는 시간을 보는 것이 너무 힘들어요. 내가 조급하면 하다못해 성도들을 봐주는 것도 힘들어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어떤 지체가 빨리 믿음으로 좀 섰으면 좋겠는데, 내가 기도하는 어떤 영혼이 빨리 구원받았으면 좋겠는데 말을 안 듣네. 그러면 여러분, 조급함이 찾아오면 이거를 기다려주고 견디는 것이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조급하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사랑하는 일에 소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영생을 사는 사람들은 사랑하는 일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없어요. 근데 조급하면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영생을 사는 사람들은 조급함을 다스릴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이거는 이제 오병이어의 이제 시작에 나오는 그 구절인데, 오늘 본문 보면은 예수님뿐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도 되게 많은 사역을 하면서 바쁘게 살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도들이 예수님이 하셨던 어떤 일들을 사도들도 한 거예요. 예수님 오셔서 뭐 하셨어요?
병 고쳐주고 하나님 나라 선포하시고 사람들을 돌보셨잖아요. 이 일을 제자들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은 지금 이 사역들을 하면서 제 생각에는 굉장히 많은 일들을 겪었을 것 같아요. 경험했을 거란 말이에요. 병자가 낫는 것도 봤을 거고, 뭐 기적이 있는 것도 봤을 거고, 말씀을 가르쳤더니 막 예수님께 돌아오는 막 이런 일들을 겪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신났겠어요. 너무너무 재밌을 거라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이 지금. 자, 정신없이 하나님의 일들을 하고 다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러니까 이 좋았던 거를 나누고 싶으니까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막 내가 오늘 뭘 했는데 이러면서 막 신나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예수님한테 자랑도 좀 하고 싶고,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이런 것도 얘기도 좀 하고 싶고, 그리고 다른 애들은 뭘 했나 이것도 좀 듣고 싶으니까 그거 모여가지고 신나게 이제 막 서로 나누고 있던 중이에요. 여러분, 이게 나쁜 일입니까 지금? 이 상황이? 보기 좋잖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제자라면 저는 이 자리에서 떠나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밤을 새서라도 계속 이 얘기를 하고 싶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예수님은 이들한테 쉴 것을 말씀하세요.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얼마나 바빴으면 밥 먹을 시간도 없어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이었고요. 굉장히 분주한 환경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자, 예수님은 이 정신없고 이 분주한 환경 속에서 정신없이 사역을 감당하는 제자들한테 조용한 곳에 가서 좀 쉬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우리 같으면 잘한다, 아이고 좋다, 더 해라 하지 않을까요? <laughs> 더 열심히 해라 그러지 않을까요? 한참 열정을 불태우면서 막 뜨겁게 정신없이 사역을 하고 있는 제자들한테, 근데 예수님은 더 열심히 하라고 재촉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쉬어가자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쉬어가지 않는 삶은 조급함을 불러옵니다. 그리고 그 조급함이 예수님의 삶의 방식이 아니에요. 그것을 제자들은 배워야 했어요. 여러분, 우리도 이것을 좀 배워야 됩니다. 예수님은 아무리 바빠도 서두르지 않으셨어요. 어떤 경우에도 절대 서두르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려면요, 그래서 우리도 서두르지 않는 법을 배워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조급함이 자꾸 따라붙으려고 그래요.
조금만 마음을 놓치면 조급함이 바로 밀려와요. 자, 이거를 물리쳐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할 일을 서두르지 않고 인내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빨리빨리 해서 벗어나는 삶을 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계속 빨리 가라고 얘기해요. 빨리 가고 많이 가라고 얘기해요. 자, 하지만 그건 예수님의 방식은 아니에요. 우리는 이 땅에서만 살지 않잖아요. 우리는 영생을 사는 사람들을 길게 봐야죠. 길게 보고 서두르지 않고 조급하지 않고 하나님을 한 발 한 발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삶의 방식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요, 이 조급함을 물리치기 위해서 우리도 배를 타고 한적한 곳에 갈 수 있어야 돼요. 자, 삶에 따라오는 조급함을 다스리려면 서두르지 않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 여러분? 혼자만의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나의 삶을 돌아보는 연습을 계속 해야 됩니다. 내 삶이 얼마나 분주한지, 내가 뭐에 끌려다니는 건지, 지금 이 바쁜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지 아닌지를 들여다보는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한적한 곳에 가서 내 영혼을 쉬게 하는 시간이 있어야만 서두르지 않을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조급하지 않을 수 있을 때 내 삶을 하늘의 삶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영생을 사는 사람들은요, 조급하지 않아도, 쫓기지 않아도 충분히 하나님이 주신 삶을 살아나갈 수 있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건 게으른 거랑 다른 거예요, <laughs> 여러분. 이거 진짜 잘못 오해하셔가지고 어, 난 아무것도 안 하고 쉬어야 돼, 그런 게 아니고요. 쓸데없는 것에 쫓기지 않는 것을 얘기합니다. 가치 없는 것에, 중요하지 않은 것에 내 에너지를 쏟고 그거를 따라가지 않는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세상을 창조하시고 쉬셨어요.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도 사역을 하시는 중에 늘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셨어요. 그리고 제자들한테도 그렇게 하라고 가르치셨잖아요. 우리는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역사상 그 어떤 때보다도 바쁘게 살아가는 그런 세대인지도 몰라요. 자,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그 가르침은 우리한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자, 시간이 쫓겨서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돌보지 못하는 거, 시간에 쫓겨서 가족들하고 시간을 보내지 못하는 거, 시간에 쫓겨서 하나님을 만난 시간을 막 줄이는 거, 시간에 쫓겨서 누군가의 얘기를 제대로 깊이 있게 들어주지 못하는 거, 시간에 쫓겨서 누군가의 연락을 받지 못하는 거 너무 많아요. 여러분, 이런 것들은 다 조급함 때문에 오는 것들입니다. 이 조급함은 이 땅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뿌리면서 천국을 살아야 되는 우리의 삶을 오히려 천국과 멀어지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조급하면 아까 말씀드렸죠? 조급하면 실수합니다. 조급하면 잘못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우리가 좀 천천히 사는 연습을 좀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예, 우리는 바쁘게 사는 것에는 이미 다 익숙해져 있어요. 그게 무엇이든 간에, 내가 뭐 때문에 바쁘던 간에 우리는 바쁘게 사는 게 더 편해요. 네, 저도 예외는 아닙니다. 하지만 영생을 사는 사람들은 서두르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기다리는 것을 우리는 매일 좀 연습을 좀 해봐야 돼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운전할 때 다른 차가 내 앞을 껴들려고 할 때 양보해 보는 거죠. 여러분, 이거 잘하세요? 네. 진짜로? <laughs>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데? <laughs> 네. 양보해 주세요. 내가 이 차보다 조금 더 빨리 간들 신호등 가면 같이 서 있어야 돼요. <laughs> 여러분, 그게 민망하지 않아요? 내가 이 차보다 휙 빨리 지나갔는데 결국은 신호등에 같이 서 있어요. <laughs> 양보하세요. 최대한 양보하고. 그리고 마트에서 이제 줄 쫙 쓸 때 양보해 보셨어요? 먼저 하세요. 이렇게. 네, 이거, 이것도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줄을 많이 서 있을 때는. 자, 이런 것도 한번 해보는 거죠. 누가 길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물어보는 사람한테 시간을 좀 내서 길을 좀 자세하게 가르쳐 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저기예요. 그냥 <laughs> 이러지 마시고요. 저쪽으로 쭉 가세요. <laughs> 이런 거 말고 좀 자세하게 길을 가르쳐 주는 거. 제가 길을 이제 물어봐 보니까 아, 되게 고맙더라고요. 이제 이 년 전에 한국을 가가지고 길을 이제 못 찾아가지고 길을 물어보는데, 아니 뭐 이거 내비게이션 봐도 되지만 한국은 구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네이버나 이런 걸 봐야 되는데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잘 못 보겠는 거예요. 못 찾겠더라고요. 걸어가고 있는 중인데. 그래가지고 제가 길을 지나가는 젊은 사람들한테 좀 물어봤어요. 근데 어, 처음에 만났던 사람은 아, 뭐, 뭐 저쪽으로 쭉 가시면 대충 나와요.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해서 제가 아, 네 했는데 그 뒤에 다른 사람이 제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그걸 보고 오더니 너무 자세하게 가르쳐 주다가 좀 복잡하니까 따라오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빌딩 앞에까지 같이 가줬어요. 아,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 저도 모르게 길에서 속으로 혼자 기도했어요. 저 사람을 축복해달라고. 자, 여러분, 이런 것들이 저는 천국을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가족들끼리 식사 시간도 조금 더 늘려보세요. 밥만 후다닥 먹고 서로 헤어지지 마시고 밥도 좀 같이 오래 먹고, 그리고 막 먹으면서 좀 얘기도 좀 더 깊이 들어주고, 누가 좀 길게 얘기해서 좀 힘들어도 좀 참고 좀 들어주는 거. 내가 원하는 것도 있고 내 삶의 틀도 있지만 거기에 누군가를 맞추려고 하지 않는 거. 있는 그대로 봐주는 거. 얘가 보니까 속도가 느려요. 아, 너 왜 이렇게 빨리 못 가니? 이렇게 말하지 말고요. 너 왜 이렇게 빨리빨리 성장이 안 되니? 이러지 마시고 그냥 기도하시고 그냥 바라봐 주는 거, 기다려주는 거. 자, 이런 것들이 천천히 가는 삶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거, 우리한테 영생을 선물하신 하나님께도 시간을 조금 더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한테 드리는 시간 되게 인색한 것 같아요, 솔직히. 그쵸? 예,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만나서 몇 시간씩 얘기할 수 있으면서 하나님한테는 한 십오 분 정도면 충분하겠지? 그나마도 안 하시는 분들 많고요. 예, 하나님한테 내가 지금까지 드렸던 시간에서 조금씩 더 늘려서 드리는 연습. 자, 그래서 사실 우리는 어떻게 해도 이 땅에서는 정신없고 바쁘게 살 수밖에 없지만 우리한테 진짜 중요한 게 뭔지, 가장 중요한 게 뭔지를 잊지 않고 살 수 있도록 쉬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쉴 때만 보입니다. 내 안에 안식이 있을 때만 보여요. 그게 보여야지만 감사가 다시 회복이 됩니다. 여러분, 내 안에 막 원망과 불평이 가득하고 감사가 다 없어졌다면 쉼이 필요할 때라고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시 조용한 곳에, 한적한 곳에 가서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내 안에 그런 것들이 가득 차 있다면, 내 안에 감사가 다시 회복되기 시작하면 가진 것들이 다시 보이기 시작해요. 아까 손 많이 안 드셨는데 다시 여쭤볼게요. 여러분들, 나는 생각해보니까 많이 가진 것 같아. 손 들어보세요. 네, 지금 거의 다 드셨죠, 지금? 자, 왜냐면요, 지금 여러분 말씀을 듣는 중에 지금 마음에 변화가 생긴 거예요. 그게 내 삶의 천국을 가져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있어야지만 쉽게 조급해지려는 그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조급함이 막 나를 쫓아올 때 저리가 하고 발로 찰 수 있는 그 힘은 이때 생기는 거예요. 저는, 저는 우리 모두가 이 조급함을 다스리면서 사랑하는 것에 더욱더 힘을 쓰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영생을 사는 사람들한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사랑하는 거예요. 어떤 것도 사랑하는 것을 방해한다면 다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 왜 빨리 안 고쳐주세요? 왜 빨리 안 낫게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이 기도보다 멈춰서서 하나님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뭘 하길 원하십니까? 그리고 에리카 집사님을 통해서 하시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주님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는 지금 이 기도를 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어, 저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천천히 묵상하는 은혜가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시간을 내서 더 많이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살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신 것들이 되게 크게 느껴지기 시작하고요. 그것 때문에 우리 삶에 힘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조급해하지 마시고 어떤 경우에도 서두르지 마시고 내가 서두르고 싶을 때 나를 잡아당겨서 쉼의 자리로 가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